지금
자, 2쿼터 시작합니다. 자, 사실 기본적 베이스로 봤을 때 누가 봐도 NEP의 전력이 곱절은 앞서는 게 사실이거든요.
많이 앞선.
근데 네,
그런데 저희 예상과 아예 다르게 지금.
접전이죠, 굉장히. 네. 자, 더바스켓.
자, 6번
이거 쏘는데요. 짧아요.
가드분 마스크 좀 썼으면 좋겠는데
네. 네.
더바스켓 전체적으로 마스크를 좀 잘 안 쓰네요.
아, 그렇군요. 자, 더바스켓. 자, 유성 좋았거든요.
자, 투박한데 좋아요.
좋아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박준성 선수가 그래도 더바스켓에서 좀 해주고 있고요.
뭔가 좀 흔드는 역할인 것 같아요.
조원호 이런 거 잘하는데, 자, 김승호가 잡아냈고요.
좋아요. 파울입니다.
확실히 조원호 선수가 저는 이제 같이 운동도 많이 해보고 했지만 한차 잘할 때에 비하면 좀 떨어져 있는 느낌이 있어요.
기량이 좀 내려왔나요?
좀, 네. 운동을 좀 평소에 했는지 모르겠는데,
자, 딱히 패턴은 없는 상태에서 midline.
네. 아, 좋습니다.
상당히 투박하게 들어가네요.
네.
약간 포켓볼 칠 때 공 빨리듯이 들어가는데.
아, 그렇군요. 아, 이강석 선수인 것 같은데. 자, 막혔어요.
자, 너무 단순하게, 너무 쉽게 들어갔죠. 자, 올라가네요. 좌측 석점.
자, 길었고요. 자, 뜁니다.
자, NEP 밀어야죠.
자, 백함 직접 하려고 하나요?
자, 아니요. 지금은 세워야 됩니다.
네. 조원호 주겠죠. 최한호, 이게 문제예요. 조원호가 빅 맨 잘 쓰거든요. 정말 잘 쓰는 선수이기 때문에.
슬슬 템포가 좀 올라오네요, 이제.
그렇죠.
네.
네.
다음에 이제 더바스켓이 어떻게 막아야 될지도 좀 나오는데.
맞습니다. 자, 더바스켓 예군. 자, 근데 해법이 좀 안 보이긴 해요.
이해욱 midline.
자, 공은 누구에게로? 자, 더바스켓.
이해욱 선수는 포스트맨이 아닌가 봐요.
그런 것 같습니다.
블락입니다.
자, 경기가 진행될수록 조금 이제 전력차가 나기 시작하긴 하는데, 네, 더바스켓이 여기서 어떻게 할지가 좀 궁금하네요.
예, 조금씩 어떤 한계가 보이는데. 네.
자, 결국 여기거든요.
자,
어허.
사실 98번 쪽에서 도움 수비가 안 갔어도,
네.
근데 어차피 이혁 선수가 팔을 내리긴 했지만
그렇죠.
최한우가 4쿼터까지 안 다치고 잘 뛰어야 될 텐데요, 그죠?
그렇죠.
네.
최현우 선수가 진짜 근데 안 다치는 편이긴 해요. 진짜 좀 강철몸이라고 해야 할까요? 좀 다칠 만한 상황이 와도 뭐 항상 좀 큰 부상이 없고 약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자, 이거 들어가고요. 자, 이런 최한우는 이제 오산 쪽에 이제 원래 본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약간 좀 진짜 뭐 거의 산이에요, 산 진짜.
네. 5단이요?
<laughs> 아니, 최현우 선수가. 네. 자, 이거 안 들어갔고요.
자, 이거 흘리면 안 되죠?
자, 잡아줬죠.
자, 김도현.
아, 힘이 약합니다.
좋았는데. 예. 풀어야죠, 풀어야죠. 조원호가 어딜 볼까요? 자, 한번 더 탔고요.
아, 좀 엄청 멈추네요.
네.
석점?
아, 조원호 오늘 컨디션이 좀 별로네요.
네, 이게 뭐 짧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아예.
그렇죠. 네, 감각이 없는 느낌인데, 조원호 선수 원래 슛이 되게 좋거든요.
네.
자, 김도현.
자, 점점 더바스켓의 마스크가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laughs> 저희들 전원이 내릴 수 있어요.
윤세빈, 어우.
이게 어렵죠, 되게. 자, 그전 상황에서 사이드로 봅니다.
네.
마스크 써주세요. 자, 점점 더바스켓 지금 선수 교체 되나요? 아, 자, 이해욱 선수가 나를 들어가면서 더 높이가 낮아지는데,
85 홍성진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윤세빈 없고요.
자, 접전인데 held가 나올 것 같은데 공을 빼주나요?
어떻게 될까요? 자, 됐나요? 자, 됐습니다.
아, 잘 뺐어요.
자, 조원호 앞을 보겠죠.
아, 잘 줬어요.
자, 달리는데 옆에 김승우가 있고, 어이구.
아니, 빼줘야죠. 나가야죠. 나가야죠.
네.
안 되면 과감하게 나가줄 필요가 있죠.
네, 맞습니다.
예, 뭐 고집할 필요가 없죠, 아예.
자, 다시 NEP. 안 들어갔고요. 김승우가 없어요.
우측 짧아요.
자, 일단 NEP 선수들은 좀 요즘 농구를 못하는 게 좀 티가 나고 있고요.
네, 더바스켓은 조화가 안 되는 느낌이 강하게 나고요.
사실, 네. 자, 김도현. 잘 줬어요.
좌측 석점
찬스인데. 풀업 점퍼였어요.
3점을 풀업으로.
네. 자, 윤세빈.
자, 한 번 더 나가나요?
자, 6번에 김대섭 선수. 김도현. 잘 뺐고요.
자, 괜찮아, 나쁘지 않은데요?
좋아요. 윤세빈 좋아요. 아. 자, 리바가 안 되네요.
아,
NEP. 자, 현재 2쿼터 남은 시간 2분 26초고요. 네.
점수는 그대로 9대3, 3대9에서
그렇죠. 네. 뭐 NEP 공격도 안 되고 있는데 더바스켓은 더 안 되는, 네.
더바스켓 더 안 되는 그냥, 네.
서로 이제 좀 미루는 듯한.
딱히. 자, 우측 석점 나쁘지 않은데, 아, 길어요.
자, 자, 슛 감이 없네요.
네.
자, 백하민,
아, 절로 들어가나요?
김승우 없고요.
최한우?
결국은 최환우.
아, 높이가 낮다 보니까 최한우도 근데 지금 막 몸이 그렇게 썩.
그렇죠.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네, 한참 때보다.
네. 다만 지금 더바스켓 자체의 높이가 너무 낮다 보니까 85 이하의 선수들만 있다 보니까 네, 뭐 찬스를 잡긴 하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확실히 운동을 안 한 게 조금 이제 눈에 보이고 있고요. 게다가 근데 또 NEP가 편하게 가려면 여기서 최한우가 정립된 자유투를 다 넣어줘야 되는데,
예.
마스크 쓰세요.
사실 오늘 조금 이제
6번.
좀 해줘야 되는데.
네, 오늘 자유투가 조금 말을 안 듣고 있죠, 최현우 선수가.
그러니까 그래야 이제 NEP가 편한 거죠. 그러니까 농구를 할 때.
그렇죠.
예.
아하.
아직 이게 좀 빼는 게 투박하네요.
네.
자, 자유투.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스코어 3대 10이고요.
NEP도 쓰는 힘에 비해서는 득점이 많이 안 나오죠, 지금.
네, 맞습니다.
제가 NEP 쪽의 감독이면은 볼 올아웃 시키고 최현우한테 1대1 시킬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그리고 점수 쌓아놓고 최현우 쉬라 그럴 것 같거든요.
네.
자, 좋았습니다.
좋은 플레이 있습니다. 자, 윤세빈인가요? 네, 윤세빈이죠.
네.
윤세빈, 박준성, 요 두 선수가 이제 좀 젊은 피로서.
내가 오늘 에이스야.
아, 네. 뭐 좋았는데요. 근데, 아, 또 최현우.
자, 파울입니다. 오펜스 파울이네요.
아, 오펜스 파울이 나왔군요.
그래서 전 디펜스?
최하나 오펜스 아까 하나 나오고 또 하나 나온 거 아니야?
네.
네. 일단 최현우 선수가 아마 파울이 3개째인 것으로 보이는데.
내가 저런 그냥 밀어.
지금 저 라인업에서 그렇게 팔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그럴 필요가 없는데 그냥 버릇으로 그냥.
예. 아, NEP 가드라인이 상당히 불안하네요. 아니, 더바스켓.
그렇죠. 그러겠죠?
줘야죠. 못 가면 멈춰도 돼요.
임승우. 아, 임승우 선수도 좀 원래 좀 차분한 성격이라 무리를 잘 안 하는데 확실히 좀 게임이 안 풀리고 있어요, NEP도.
더바스켓 마스크 쓰세요. 더바스켓! 왜 자꾸 내려? 버릇이 또 맞추네.
마스크를 왜 내리는 거지?
계속 내리는 게 버릇이에요.
예. 자, NEP는 이제 최현우가 처음 쉬죠, 이제.
그렇죠. 네. 44번 이정호 선수와 13번 이강석 선수가 들어옵니다.
네, 지금 여기서부터 해서 이제 전반 이제 끝나고 나서 로스타임까지 합치면은 최현우 충분히 쉴 수 있죠.
그렇죠.
예.
김승우도 확실히 컨디션이 안 좋네요.
네, NEP도 저희가 기대했던 만큼의 기량은 확실히 안 나오고 있고.
<laughs> 네.
손흥민급이라고 봤는데.
그러니까 NEP하고 떠오르는 건 항상 어디, 오!
역시 백하민.
작정하고 뜨고 작정하고 블락했어요.
네. 조한우 올라가나요?
백하민 우측 석점!
백하민.
와!
결국은 백하민이 해주네요.
원맨쇼네요. 원맨쇼가 됐어요. 그러니까 coast to coast coast가 됐네요. 어떻게 보면은 블락을 때려주고 우측에서 석점으로 이제 나 마무리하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김대석. 자.
자, 마스크 올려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아, 예. 자, 시간을 다 쓰라고 이제 박병선 감독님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근데 왠지 다 안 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자, 갑니다. 그렇죠. 남은 시간 12초고요. 그렇죠.
<laughs>
어허. 자, 이러면은 NEP의 공격을 한번 할 수 있죠.
네, 뭐라 NEP한테 공을
정우가 김승우에게 어허.
파울입니다. 이게 이제 감독 말을 안 듣는, <laughs> 감독 말 듣고 그냥 끝까지 공을 좀 소유해줬으면 일단 이 일은 안 생기잖아요.
그렇죠. 네.
네.
김승우가 하나라도 넣는다면 완전 배드 플레이가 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두 개 넣으면 최악이고.
더바스켓 입장에서.
<laughs> 네.
그렇죠. 아, 근데 김승우 선수가 좀
아, 이게 다 달라요, 나가는 게.
네.
<laughs>
원래 슈터 계열이었거든요. 아, 예, 좀 감을 잡을 수 있을지.
아,
네. 자, 현재 스코어 5대 13으로 네, NEP가 8점 리드한 채 전반 종료합니다.
13.